대신 발로 뛰며 현장을 누빕니다. 대발이부동산티비입니다.
자, 오늘 임장 나온 곳 오페라 센텀파크 서한이다음입니다. 여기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분양을 시작했고요. 이천이십삼 년 구월, 올해 구월 달에 입주를 시작하는 사백십칠 세대 아파트입니다. 지금 공사가 거의 다 된 것 같죠. 외부 도색도 다 끝났고, 뭐 안쪽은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구월에 사전, 구월에 입주니까 이제 사전 점검도 얼마 안 남았고 이제 거의 다 공사가 끝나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앞쪽에 상가 앞쪽에 지금 아직 뭐 공사가 좀 한창 진행 중이고, 뭐 나무도 많이 심겨 있어요. 그래서 얼추 조경도 좀 끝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저쪽 문주도 다 만들어졌는데 문주 쪽은 이렇게 막아놔 가지고 제가 지금 현재 들어가 볼 수는 없네요. 여기는 칠십사, 팔십사 두 개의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뭐 국민평형과 칠십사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, 어, 타워형인 팔십사 비 타입도 보통은 타워형인데 이게 타워형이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판상형이라고 해야 될지 상당히 특이한 독특한 구조의 모습입니다. 근데 안에 내부 구조가 상당히 넓어 보여서요. 어, 이 구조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팬트리도 다 돼 있고 안에 드레스룸도 엄청 넓게 들어가 있고요. 그래서 요 팔십사 비 타입도 상당히 경쟁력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게 지금 백일 동, 백일 동 일자로 쭉 뻗은 라인, 저쪽은 백삼 동, 백삼 동은 기역자로 꺾여진 라인이죠. 백삼 동 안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동향을 보게 되고요. 이쪽은 이제 남서향을 보고 있고, 오후 네 시 다 돼가니까 햇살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고 있죠. 지금 백이 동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후 네 시쯤 됐는데 햇살 들어오는 곳이죠. 상당히 잘 들어오죠. 그래서 동간 간격도 조금 있고 일조권은 뭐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 정도 해가 들어오면 뭐 오후에도 해가 상당히 잘 들어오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드네요. 이 주변은 다 야구장하고 축구장으로 돼 있죠. 옛날에 저도 어렸을 때 삼성 라이온즈 어린이 회원으로서 상당히 야구를 보러 많이 왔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나이를 먹으니까 오히려 저는 좀 야구를 덜 보러 오는 것 같아요. 어렸을 때 정말 많이 보러 다니고 그 파란색 야구 잠바 필통 들고 막 쫓아다녔던 <laughs> 기억이 있는데 이제는 많이 안 다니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거래는 많이 없었습니다. 거래는 뭐 오억 이천, 오억 오천 정도 수준이고 거래량은 많이 없었고요. 분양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분양가를 살펴보면 아, 칠십사 타입, 에이, 비 타입 어, 보시면 분양가가 사억 오천칠백, 둘 다 사억 오천칠백팔십만 원입니다. 십일 층 이상이 사억 오천칠백팔십만 원에 발코니 확장비가 이천구백만 원이니까 거의 삼천만 원 가까이 되죠. 다 합하면 사억 오천칠백팔십에 발코니 확장비 거의 삼천만 원이니까 이것저것 다 합치고 옵션 조금 넣으시면 거의 사억 팔천 정도의 분양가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사억 구천만 원 정도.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 십일 층 이상 오억 사천이백사십만 원입니다. 오억 사천이백사십만 원. 발코니 확장비 삼천이백만 원이니까 칠천사백만 원, 오억 칠천사백, 오억 칠천오백 정도의 분양을 했었다고 보시면 되네요. 공간 간격이 있어서 앞, 뒤 라인 간에는 크게 간섭 없이 햇살이 잘 들어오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. 백사 동도 지금 앞에 백삼 동 있어서 가려지지만 백사 동 잘 들어오는 모습, 햇살 잘 들어오는 모습 볼 수 있죠. 백사 동에는 지금 오후 네 시 가까이 돼도 햇살이 쨍쨍하게 잘 들어옵니다.
저쪽 백이 동 라인도 보시면 저쪽이 백이 동이죠. 백이 동 라인도 지금 해가 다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아, 여기 놀이터도 만들어져 있고 뭐 공사는 착착 잘 진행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. 아마도 입주 날짜를 맞출 수 있지 않나 싶네요. 공사 많이 돼 있기 때문에 뭐 큰 무리 없이 완공 일자까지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도색도 다 돼 있고 요즘에 핫한 입지죠. 고성동 여기 반대쪽에 오페라 W 들어오고 힐스테이트 오페라도 들어오고 아, 주상 복합들로 채워지고 있는 단지 그 근처 맞은편에 새롭게 지어진 아파트입니다. 어, 전세, 매매, 월세 문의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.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 매물 접수하실 분들도 저한테 접수 주시면 빠른 거래로 만족할 만한 결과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발이부동산티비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